셀킴 고등래퍼 시즌 사
라인제이 리뷰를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
오늘 방송이 이제 일 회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프롤로그부터 나오더라고요. 프로 이상한 또 이 감동적인 영상이 또 하나 들어있었지 않습니까? 막 학생들 이 가방 메고 학교 가는 장면 나오면서 네네 뭐 아침 일곱 시부터 밤까지 공부하는 어떤 그 고등학생들의 그 팍팍한 삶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, 그리고 멘토들이 또 나와가지고 뭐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
인터뷰 따는 거. 예. 아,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죠.
네, 음악을 하고 싶어서 이제 자퇴를 하고 뭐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지난 시즌들에 되게 그런 것들을 편집 안 하고 많이 보여줬잖아요. 나, 어, 나 음악 하려고 자퇴했어. 어, 너, 너도 자퇴했어.
그 머리 어, 자퇴하고.
이런 얘기들을 많이 보여줬단 말이에요. 아니, 그 참가자들은 대부분 음악을, 음악에 뭐 인생을 걸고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들인데 이거 왜 일반인, 일반 고등학생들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프롤로그 자체의 제 의도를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.
그 저희도 그 프롤로그를 보면서 이렇게 볼 때 얘기를 했는데, 사실은 고등래퍼의 타이틀도 고등래퍼가 아니고 그냥 십 대 래퍼예요.
<laughs> 그렇죠. 고등학생 아니잖아요.
근데 지금 이미 고등래퍼라는 이 브랜드가 이제 브랜드화 돼 있기 때문에, 이름이 네이밍이 브랜드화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고등래퍼 시즌으로 계속 가는 거지, 실제 고등학생 일, 이, 삼 학년 나누는 거 외에 별로 고등학생의 뭐 큰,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. 음. 음.
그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별로 학업 이런 거랑은 전혀 어.
없고, 이 타이틀은 솔직히 말해서 되게 좀 구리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이거 한 이십 년 전에 그거거든요. 그, 그 뭐였죠? 대학가요제 같은 거거든요.
음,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.
이게 그때도 논란이 됐잖아요. 아니 뭐 그 가요제는 대학생만 나갈 수 있냐 뭐 이런 예전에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. 이게 똑같은 거예요. 이게
고등래퍼랑 그 학업 뭐 이 애들의 해방구 이건 아무 상관없어요. 유튜브 고등학생들 지금 랩 다 하고 있는데 뭐 그 못하고 못하게 나라에서 뭐 제재를 합니까? 뭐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. 지금 다 자, 자유롭게 하고 있는데.
되게, 되게 생뚱맞은 거죠.
어, 어.
이 프롤로그 자체가 지금.
고등래퍼 시즌 사의 최고의 떡밥은 아무래도 디아크의 참가 여부였겠죠. 이게 역대 쇼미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.
네, 임팩트가 컸죠, 되게.
예, 논란을 때문에 좀 안 좋게 됐지만, 그리고 이제 그렇게 나왔는데 역시나 예상한 대로 첫 회에서는 랩을 한마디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.
<laughs> 네.
뭐 랩으로 졸라 패더니 그냥 뭐 편집으로 패버리네. 이 엠넷의 이런 편집, 이거는 뭐 스포일러야. 그냥 그냥 디아크 나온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, 모자이크를 딱 걸어. 그러면 디, 아, 디아크 나오는구나. 재미가 없어요. 식상하고 괜히 시간만 끈다 느낌 들고, 실제로 시간 끄는 거 몇 초 안 돼요. 몇 분 안 돼요. 금방 다음에 나온단 말이에요, 디아크가. 근데 편집을 되게 그렇게 하니까 볼 때 또, 아, 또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나 식상하게 막 이런 아쉬움이 계속 나옵니다. 네.
자, 그리고 이제, 음, 참가자들 모습 보여주면서 새로운 시스템을 하나 설명을 하더라고요. 우수 래퍼 팔 인을 선정하는 그 시스템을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구체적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지 않고, 어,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작용할지 뭐 그런 것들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, 아마 추측해보기로는 그 쇼미에서 팀 미션 할 때 그 팀장 정도의 어떤, 네, 그런 걸 줄 것 같아요.
음. 네, 뭔가 혜택을 주겠죠.
뭐 팀원을 뽑는다든지 뭐 그런 걸로 추측은 됩니다.
음, 네.
네, 그리고 이것을 선정하는 게 이렇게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상위 여덟 명을 뽑게 되는 건데, 이게 프로듀서들이 뽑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이 점수를 주는 방식으로, 네, 뭐 그렇게 진행을 하더라고요.
그죠, 바뀌었죠. 이게 또 의미가 좀 없다고 생각하는 게, 우수 래퍼를 뽑는 건 좋은데, 그러니까 실력에 의해서 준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있는 그 속마음을 그대로 표출하는 것 같아서 뭔가 안 걸러지는 것 같아서 약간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, 그냥 뭐 저럴 거면 점수를 왜 줘?
음. 그렇죠. 결국에는 그렇죠. 이 멘토들이 뽑는 것도 멘토들이고, 나중에 어차피, 어차피 실권은 이쪽에 있는데 뭐 <laughs> 그저 자기들끼리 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.
그러니까 자, 점수 줘서 뭐 할 거야?
차라리 여기서 탈락자라도 있으면 조금 긴장감이 더 했을 수도 있어요.
뭐 점수대로 팀을 나눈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, 그러니까 우, 그 우수 래퍼 팔 인을 준다는데 그 팔 인이 뭔지를 알아야 이게 의미가 있는데 점수가.
네. 음. 그렇죠. 나중에
뭐 이렇게 자유로운 십 대들의 모습을 보는 건 좋았으나 뭔가 이게 프로그램으로서의 그 룰로서는 약간 갸우뚱하게 하는, 아니,
음. 그렇죠. 저 다 끝나고 봤을 때는 그렇죠. 이 프로그램 완성도에서 그러니까 굳이 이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, 결국에는.
음, 어, 일 등에도 프로듀서가 안 뽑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 지금은.
음. <laughs> 그렇죠.
음.
네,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 참가자들의 랩을 거의 스무 명 좀 넘은, 넘은 인원이었죠.
네, 편집된 애들도 있고 뭐 자, 짧게 짧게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, 대부분 일단 절반 정도는 보여준 것 같아요.
네, 그 네. 네, 대부분 그렇죠. 네. 많이 보여줬어요. 되게 많이 보여줬고, 다 들었을 때 좀 전반적인 이제 느낌을 얘기해 보자면 라이브가 상당히 좋았어요. 저는 이번 시즌이 아마 평균 내면 라이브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괜찮았어요.
특히나 뭐 그 무대에서의 어떤 긴장감 부분에서는 전부 다 다들 되게 좀 경험이 많은 것처럼 다들 잘해내더라고요.
그리고
어, 조금 아쉬운 부분이 그런 십 대다운 어떤 참신한 느낌, 뭐 제가 뭐 십 대라고 해서 뭐 무슨 십 대 일상을 꼭 넣어라 이런 말은 아니지만 사실 그 십 대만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. 여러 방면으로. 그 부분을 보려고 이 프로그램을 보는 것이고, 그게 이제 이 프로그램 특징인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김다현, 권오선, 그리고 송민재 정도, 요 세 명 정도는 이제 확실히 이게 십 대여서 할 수 있는 얘기구나라는 것을 전달받았거든요, 가사에서. 근데 이제 나머지 <laughs> 부분에서 좀 그런, 그런 참신함을 좀 많이 못 받은 거죠, 나머지 참가자에서는. 특히 또 마지막에 자기 얘기를 하는 건 중요한데, 이도현 참가자의 경우에는 그 암울했던 가족사를 가사에 풀어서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그 현장에 있던 참가자들이랑 네, 멘토들은 좀 뭐 감동도 하고 많이 이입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 뒷부분은 제가 느끼기에 이게 좀 가사가 뒤에 이렇게 편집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풀다가 딱 노래가 끝나서 제가 뒷부분을 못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일기 같았거든요. 나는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그냥 그렇게 푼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뭔가 이게 뭐 랩 가사적으로 뭔가 잘 풀어냈다라는 생각은 잘 못하겠어요. 못하겠.
초반, 극초반에 이제 보통 하던 게 사이퍼 뭐 이런 건데 지금 이제 사이퍼를 다음 시- 다음 화엔 하겠죠, 아무래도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사이퍼나 이런 데서 느꼈던 그 아이들의 매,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막 가사도 가사지만 뭐 이렇게 그 자기 매력을 뿜어내면서 이 비트 막 그런 모습들이, 그 캐릭터들이 지금 아직 일단 첫 편 딱 보고는 그냥 어 이거 재미 별로 없겠는데 이런 느낌이 확 들었어요.
음, 음,
이게 뭐 어차피 느낌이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는 뭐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도 또 이렇게 갑자기 포텐 터지면서 이렇게 하면 와, 얘, 어, 와, 얘한테 이런 면이 있었나?
음. 그런 재미가 있는 거죠. 오디션 프로는.
얘, 와, 이거 우승을 점치지 못하겠는데 막 이런 재미가 있잖아요. 그리고 역시 디아크 저 우려 먹으면서 또 랩 파트 안 들려주죠. 뭐 기획 면에서 조금 실패한 게 아닌가. 확 예전만큼 막 흥미진진하고 이런 게 조금 떨어졌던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는.